샬롬. 맥마이크로맥성경 암송으로 성경 달인되게 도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역사서 사도행전 암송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총 28장으로 주제는 신약 교회이며 3대 구분하여 1대 교회 시작으로 1장 교회 시작은 오순절, 3장 교회 성장, 5장 교회 시험, 2대 교회 확장 유다와 사마리아로, 8장 교회 핍박, 9장 32절 교회 능력, 3대 교회 선교 땅끝으로, 13장 바울의 선교 여정, 21장 바울 복음 변증, 27장 바울 로마 선교 내용입니다. 사도행전의 핵심 구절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역사서 사도행전 한 권을 암송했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바울 서신인 14권을 암송하여 성경 달인되기에 도전하는 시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